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mesh를 이용해서 탱크의 궤도를 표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임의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정을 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궤도의 한 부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조각을요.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어 줄 수 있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큐브의 형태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depth의 개수를 좀 늘려줘서 이쪽과 이쪽과 이쪽을 선택을 해주고요. 컨트롤 E, extrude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일을 조금만 작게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블럭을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약간의 디테일을 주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에 bevel, 컨트롤 B라고 하는 단축키를 이용해서 chamfer를 조금 주게 되면 이런 식의 각진 형태의 모양을 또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뭐 원하는 형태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어, 궤도에 한 블럭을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mesh를 이용해서 한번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sh는 에프엑스 항목에 있고요. 여기에 모델링 set에, 아, 메뉴 set에 에프엑스를 선택을 해주고 MASH, 그리고 MASH 에디터에서 Create, Create Mesh Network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에디터를 닫아버렸네요. 그럼 이제 Distribute 해보게 되면 몇 개의 그런 복사를 할 것인지에 대한 이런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렇게 개수로 늘려줄 수 있고, 그 다음에 간격도 이렇게 항목으로 조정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제 필요한 거는 어, 어떤 특정 모양으로 이 object들이 배치되는 걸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도 뭐 선형이나 원형이나 구형 이런 형태가 있긴 하지만 지금 필요한 건 이렇게 선으로 돼 있는 그런 궤도 형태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한번 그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구를, 아, 아니, 서클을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씨브이를 이용해서 형태를 좀 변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살짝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어떤 게 주의해야 될 것들이냐면, 우선 여기 있는 이 커브 씨브이, 커브, 아니, 씨브이들이 간격이 어느 정도 일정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는 이 조각들이 일정한 위치에 어, 생성이 되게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 씨브이와 이 씨브이가 어느 정도 일정한 간격을 띄고 있어야 된다는 거, 이걸 유의하시면서 어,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게 일정하지 않으면 형태감, 이 object 간격이 좀 문제가 돼서 어, 조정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일정한 간격으로 조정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걸 여기 있는 MASH object가 따라가게끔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SH 클릭하게 되면 새로운 노드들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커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커브의 모양대로 이 object를 배치하는 거예요. Curve, add, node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커브 항목에 input curve라고 하는 부분인데 여기에다가 만들었던 서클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마우스 가운데 버튼에서 끌어다 떨어뜨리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 커브에 따라붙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 뭔가 이상하죠? 어, 적용되어 있는 MASH distribute에 distance라고 하는 걸 영으로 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자기 자리에 이렇게 고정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커브에서 여기 보게 되면 스텝이라고 하는 걸 늘려주면 한 바퀴를 다 돌게 설정이 되게 됩니다. 다시 distribute 항목에 가서 개수를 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개수를 이렇게 늘려주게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간격이 조금 이상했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이 object들의 간격이 조금 달라서 겹쳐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 씨브이들을 조금 일정한 간격으로 늘려놓으라고 언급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개수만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커브 항목이 여기 애니메이션 speed라고 하는 영 점 오라는 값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플레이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영 점 오의 스피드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만약에 속도를 늘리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고, 낮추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값을 낮춰주면 속도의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궤도 형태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궤도를 특정 방향으로 움직이는 걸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 특정 방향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이것도 마찬가지로 커브를 따라 움직이는 걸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있는 이 궤도는 항상 다음 방향을 바라봐서 움직여야 되는 게 정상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커브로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 이제 연결시켜 주려고 이제 Motion Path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움직여 주려고 하는데 이걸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면 별 문제가 없는데요. 회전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꼬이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쪽 방향은 괜찮은데 이쪽 방향은 이렇게 꼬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Z 방향만 이렇게 돌린다라고 하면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문제가 없을 수도 있는데 혹시라도 이렇게 돌려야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꼬여서 어, 문제가 좀 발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개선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뭐 방향성 때문에 그렇기는 한데, 어, 모든 방향을 이 형태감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는 이 커브를 하나 복사해 줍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복사된 거를 여기 있는 커브에 aim curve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럼 이제 바라보는 커브가 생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roll amount라고 해서 회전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내가 원하는 그러니까 일의 값으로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되면 이 형태감으로 고정이 돼서 움직이게 되게 됩니다. 뭐 이렇게 돌아가 있는 이유는 기본 형태감, 여기 있는 이 큐브의 형태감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돌려주면 돼요. 구십 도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이렇게 형태감을 찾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커브를 선택을 하고 여기 이 커브를 여기 원본 커브에 이렇게 parent에서 붙여서 연결하게 되면 어느 방향에 돌든 어느 방향으로 돌든 이런 식으로 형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여기는 이 커브를 따라 움직이게 돼요. 만약 여기는 이 바깥에 있는 커브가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그 방향을 따라 움직여서 이렇게 변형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게 되면 음, 어떤 방향이든 내가 원하는 형태감으로 유지를 시켜줄 수가 있어요. 현재 여기다가 여기는 커브를 여기에다가 Motion Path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bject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커브를 선택한 다음에 Motion Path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물론 여기 있는 이 Motion Path를 여기 있는 커브를 새로 생성해서 해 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뭐 좀 더 다른 것들도 표현해 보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선택한 다음에 어, rigging에 이렇게 커브 아니 constraint 어, Motion Path에 보게 되면 attach to motion path라는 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달라붙게 돼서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요. 이걸 좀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성을. 그래서 Motion Path를 클릭을 해주고요. 여기 있는 이 object를 선택을 해서 클릭을 해주고요. 여기 연결되어 있는 Motion Path의 방향성, 위쪽 방향과 앞쪽 방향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방향이 아마도 Y 방향이 아니라 어, X 방향?
아닌가? Z 방향인가? 네, Z 방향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뒤집혀져 있으니까 inverse up 하게 되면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Front나 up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정해 줄 수 있고요. 뭐 그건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니까 잘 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움직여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물론 이게 체인의 그, 그 궤도가 돌아가는 게 거꾸로 돌아가는 것 같으니까 그럴 때는 여기는 이 커브의 애니메이션 스피드를 마이너스 일 하게 되면 거꾸로 이렇게 돌아가게끔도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기는 이 궤도의 높이가 여기는 선에 딱 맞추고 싶다라고 하면 이 커브의 피봇의 위치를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가운데 있는데요. Insert 키나 D키를 이용해서 피봇의 위치를 이렇게 체인 끝부분으로 조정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궤도의 바닥 부분이 닿아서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 탱크의 궤도 형태를 표현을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